당신은 단순한 한 잔의 물이 당신의 건강, 감정, 심지어 재정적인 삶까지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비밀을 숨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불가능하게 들리지만 사실입니다. 진실은 평범한 물을 치유와 번영의 원천으로 바꾸는 영적 백만장자들이 사용하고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조용한 의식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오늘 바로 당신의 집에서 이것을 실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그 강력한 비밀을 여러분께 공개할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하세요. 여기서 배울 내용은 당신이 그토록 기다려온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수년간 우리는 물을 그저 평범하게 여겨왔습니다. 갈증을 해소하고 청소하고 요리할 때 쓰는 단순한 액체로 말이죠. 우리는 자라면서 물이 필수적이라는 말을 들었지만 그것은 단지 신체적이고 생물학적인 의미에서만 그랬습니다. 아무도 물이 우리가 느끼는 것과 세상에 드러내는 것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한다는 사실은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우리보다 훨씬 이전에 존재했던 문명들은 이미 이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집트인들, 티베트인들, 원주민들, 그들은 모두 물과 관련된 의식을 지녔습니다. 단순한 미신 때문이 아니라 물이 반응하고 느끼고 받은 에너지를 저장하고 전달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현대 과학은 마침내 이 고대 지혜를 입증하기 시작했습니다. 물은 우리의 말, 생각, 감정의 주파수에 민감하다는 것이죠. 마사루 에모토 박사와 같은 연구자들은 사랑이나 분노로 물에게 말을 걸었을 때 물이 변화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물의 구조가 실제로 바뀝니다. 또 만약 물 한 잔이 이렇게 변할 수 있다면 당신의 몸 평균적으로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진 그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상상해 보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배우게 될 것이 그토록 강력한 이유입니다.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과 어떻게 연결되는지가 중요합니다. 평범한 무언가를 치유와 조화, 풍요의 도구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일곱 개의 특정한 단어를 사용하여 물의 진동을 바꾸는 방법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로 인해 여러분의 에너지, 건강, 감정적 균형, 심지어 돈과의 관계까지도 바뀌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작지만 의도 가득한 하나의 행동으로 시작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인생의 어느 순간에서든 더 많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고 느꼈다면 더 많은 평화, 사랑, 가벼움, 풍요로움, 지금이 바로 그 바람을 우주에 큰 소리로 선언할 시간입니다. 단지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선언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마음 깊은 곳에서 새로운 단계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당신의 에너지가 당신의 운명을 창조하는 그런 단계. 지금 당장 댓글로 그것을 적어보세요. 이 문장은 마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짐입니다. 시간 속의 이정표입니다.
당신이 자동 모드에서 벗어나 진동을 스스로 조절하겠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쓰는 순간 활성화가 시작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형체를 얻습니다. 이 단순한 행동이 이미 당신의 마음, 몸, 에너지장을 당신이 진정으로 살아가고 싶은 삶에 맞춰 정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써보세요. 당신이 타이핑하는 글자 하나하나가 당신 안에서 피어나는 변화의 씨앗이 됩니다. 이제 당신이 변화로 가는 첫걸음을 내디뎠으니 저는 여러분께 훨씬 더 강력한 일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 에너지를 널리 퍼뜨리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이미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의 삶에 얼마나 큰 선물이 될 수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항상 피곤하고 의욕을 잃은 채 길을 잃은 것처럼 느끼는 친구, 혹은 모두를 돌보느라 정작 자신을 잊고 사는 강한 여성, 그녀 역시 이 지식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간단한 행동이 유튜브에게 이 메시지가 가치 있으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해야 한다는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공유하세요. 함께 피어나고 진동하고 치유받고 번영하길 바라는 특별한 사람에게 이 영상을 보내주세요. 당신이 변화를 일으키는 무언가를 나눌 때 당신은 치유의 흐름에 동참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라면 더 강합니다. 우리는 함께 새로운 의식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삶의 방식, 세상이 갈망하는 새로운 에너지. 루이스 헤이는 단순한 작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깊은 고통을 마주하고 그 상처 하나하나를 치유의 디딤돌로 바꾼 여성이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학대, 거절, 치명적인 의학적 진단들. 이 모든 것이 그녀의 영혼을 무너뜨릴 수 있었지만 그녀는 다른 것을 선택했습니다. 마음속에 존재하는 힘을 믿기로 생각과 감정, 그리고 자신과 나누는 말의 방식을 바꿈으로써 시작되는 내면의 힘을 믿기로 말이죠. 그 용기로 루이스는 전 세계적으로 감정 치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반복해서 생각하는 것, 매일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하는 것, 조용히 믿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을 만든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낸 변화였습니다. 루이스는 서구에서 최초로 말의 힘이 신체 건강과 정신의 균형, 심지어 물의 에너지에도 영향을 준다고 분명하게 이야기한 여성 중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매일같이 믿고 실천했습니다. 물은 긍정적인 확언으로 프로그램할 수 있고 마시기 전 축복함으로써 그 물을 약으로, 힘으로, 빛으로 바꿀 수 있다고. 그녀는 고대의 영적 지혜와 현대적 관찰의 엄격함을 결합시켰습니다.
수도승과 치유자, 조상들의 비밀스러운 실천을 누구나 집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쉽게 풀어낸 것이죠. 바로 그 점이 루이스 헤이를 진정한 스승으로 만든 이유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과 구체적인 것, 영적인 것과 과학적인 것 사이를 잇는 살아있는 다리 말입니다. 아무도 믿지 않을 때 그녀는 믿었습니다. 이건 불가능해 라고 말할 때 그녀는 그럼 다른 방법으로 해보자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은 지금도 당신이 배우게 될 단어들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녀가 직접 자신의 물, 삶, 그리고 수백만 명의 삶을 축복하기 위해 사용했던 단어들이죠. 오랜 시간 동안 물이 우리의 말에 반응한다는 생각은 환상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한 연구자 마사루 에모토가 등장하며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물이 다양한 자극, 말, 감정, 음악에 노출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발견한 것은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에모토는 실험에서 물 샘플에 사랑, 감사, 증오, 분노 같은 단어를 노출시키고 이를 얼린 뒤 현미경으로 결정 구조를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전통적인 과학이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긍정적인 말을 들은 물은 아름답고 대칭적인 조화롭고 섬세한 형태의 결정을 만들었습니다. 자연이 만든 예술 작품처럼요. 반면 부정적인 말을 들은 물은 뒤틀리고 부서지고 흉하게 일그러진 구조를 형성했습니다. 유일한 차이점은 말의 에너지였습니다. 이 말은 즉 물은 느낍니다. 반응합니다. 그리고 받은 에너지의 진동을 저장합니다. 만약 단지 한 잔의 물이 이렇다면 지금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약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진 당신 몸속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모든 부정적인 생각, 자신에게 던지는 비판과 거친 말, 이 모든 것은 세포 수준에서 당신의 몸에 흡수됩니다. 하지만 그 반대도 진실입니다. 사랑의 말 한마디, 치유의 확언, 당신이 바라는 축복 하나하나는 당신의 생물학을 재조직하고 회복시키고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게 될 이 물의식이 그렇게도 강력한 것입니다. 단지 에너지적인 차원에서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육체에 직접적으로 닿습니다. 당신의 감정을 변화시킵니다. 당신을 새로운 주파수에 맞춰줍니다. 그리고 매일 의도를 담아 진심으로 이 의식을 행한다면 축복받은 한 잔의 물이 당신 삶에 어떤 기적을 가져올 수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물은 언제나 우리 주변에 있었습니다. 조용하고 유연하며 겉보기엔 단순한 존재로. 하지만 거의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진실은 물은 단지 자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물은 자연이 준 기술입니다. 현실을 창조하고 치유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표현의 도구입니다. 고대 민족들은 과학이 설명하기도 전부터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티베트의 수도승들은 물을 정화와 깨달음의 의식에 사용했습니다.
브라질의 벤제데이라들은 나뭇가지를 물에 적셔 사람들의 몸과 영혼을 정화했습니다. 원주민 부족들은 물 주위를 돌며 춤을 추고 감사하며 인도를 청했습니다. 각각의 문화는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물을 신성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신성과 직접 연결되는 통로로 말이죠. 그들은 실험실도 논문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감각이 있었습니다. 직관이 있었습니다. 물에게 말을 걸고 노래를 불러주고 기도할 때 그 안에 살아있는 의도, 진동, 소망을 새겨놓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물을 마시거나 사용할 때 그 에너지는 곧장 몸과 영혼 깊숙이 전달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우리는 그것과 멀어졌습니다. 너무 이성적이고 너무 빠르게, 너무 회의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삶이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우리가 느끼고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이 우리 주변의 에너지장을 형성하고 있으며 물은 이 에너지를 가장 빠르고 순수하게 재정렬시킬 수 있는 매개체라는 사실을요. 이제 이 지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 이 지식을 당신처럼 현실을 살아가는 여성들의 일상 속에 되살릴 시간입니다. 집과 가족, 일터를 돌보며 정작 자신은 뒷전으로 미뤄둔 여성들, 마음 한편에서 뭔가 바뀌어야 한다고 느끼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여성들, 그 해답은 어쩌면 매일 마시는 물 한 잔에 있을 수 있습니다. 단순한 행동이지만 의식을 담아 행하면 강력한 의식이 됩니다. 오늘 당신은 바로 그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바라는 변화는 외부에서 시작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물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물의 힘을 이해했으니 가장 중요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 물을 치유, 조화, 풍요의 영약으로 바꿔줄 일곱 개의 신성한 단어를 아는 것입니다. 이 단어 하나하나는 고유한 진동으로 선택되었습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이들은 마치 열쇠처럼 작용해 당신 안과 에너지장의 다양한 문을 엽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단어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입니다. 이 단어는 움직이는 감사를 활성화합니다. 단순히 감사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선언하는 것입니다. 인식하고 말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때 당신은 이미 받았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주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나는 믿습니다. 나는 받습니다. 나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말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두 번째 단어는 치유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단지 육체적인 치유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의 치유, 영혼의 치유, 여전히 짐이 되어 남아있는 오래된 이야기들의 치유를 뜻합니다. 치유라고 말할 때 당신은 몸과 마음이 병들게 하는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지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나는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다. 세 번째 단어는 빛입니다. 빛은 명료함, 지혜, 직관을 가져옵니다. 모든 것이 어둡게 느껴질 때 당신 안에서 켜지는 그 불꽃입니다. 빛이라고 말할 때 당신은 진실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과 의식 속 잊힌 구석들을 비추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단어는 사랑입니다. 존재하는 가장 높은 주파수입니다. 사랑은 치유이며 보호이고 힘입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녹이고 막힘을 풀고 진실된 모든 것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의 물에 사랑이라고 말할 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나 자신에게 사랑을 준다. 나는 사랑 그 자체다. 다섯 번째 단어는 감사입니다. 맞습니다. 다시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너무 강력해서 반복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감사는 모든 다른 의도를 강화하고 고정시키고 뿌리내리게 합니다. 감사는 기적의 언어입니다. 모든 것이 이미 오고 있음을 마음이 인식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단어는 해방입니다. 여기서 당신은 놓아줍니다. 더 이상 필요 없는 것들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원한, 죄책감, 반복되는 패턴들, 얽혀있는 고통들. 해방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놓아준다. 그리고 당신이 놓아줄 때 새로운 것을 위한 공간이 열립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단어는 풍요입니다. 풍요는 단지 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모든 면에서의 충만함입니다. 건강, 평화, 기회, 기쁨, 나 자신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하고도 넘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풍요라고 말할 때 당신은 충만함, 신뢰, 그리고 내가 받을 자격이 있다는 주파수에 자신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일곱 개의 단어입니다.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변화를 가져오는 말들, 그리고 이제 이 단어들을 사용하는 의식을 배우게 됩니다. 당신 주변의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의식을 말이죠. 이제 일곱 개의 신성한 단어들을 알게 되었으니 이 지식을 실천으로 옮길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가르쳐 드릴 이 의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촛불도 향도 복잡한 준비물도 필요 없습니다. 깨끗한 물 한 잔, 당신의 존재, 그리고 진심 어린 의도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나 그 단순함에 속지 마세요. 당신이 이제 막 하려는 이 일은 매우 깊고 실제적이며 변화를 일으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하루 중 조용히 있을 수 있는 순간을 선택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당신의 에너지장이 아직 맑고 마음도 가장 수용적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한다면 밤에 잠들기 전 하루를 마무리하는 신성한 의식으로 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시간이 온전히 당신만의 시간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수되었거나 생수로 채운 유리컵을 준비하세요. 가능하면 이 의식에 항상 같은 컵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더 강한 에너지장이 형성됩니다. 두 손으로 컵을 잡으세요. 무언가 소중한 것을 들고 있는 것처럼요.
왜냐하면 실제로 그렇기 때문입니다. 이 물은 당신의 몸 안으로 들어가 세포와 진동, 영혼에 닿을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자신의 몸을 느껴보세요. 지금 이 순간을 인식하세요. 그리고 눈을 뜨고 물을 바라보며 조용히 그리고 의도를 담아 다음의 일곱 단어를 말하세요. 감사합니다. 치유, 빛, 사랑, 감사, 해방, 풍요. 그저 반복만 하지 마세요. 각 단어를 느끼세요. 각 단어가 액체 에너지처럼 물속에 녹아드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 물이 주파수를 바꾸고 지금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진동으로 축복받고 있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그 다음엔 잔을 입가에 가져가 작은 모금으로 물을 마셔보세요. 물이 목을 타고 내려가는 것을 느끼며 그 에너지가 몸의 모든 장기, 세포, 생각 속으로 흘러 들어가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마치 당신 안에서 재프로그래밍이 일어나는 것처럼 마시는 한 모금 한 모금마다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새로운 여성의 에너지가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당신만의 시간입니다. 매일의 작은 의식이지만 새로운 현실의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실천해보세요. 가볍게, 꾸준하게, 진심으로. 변화는 그렇게 한 방울씩 한 단어씩 시작되는 것이니까요. 당신은 꽃들이 다정하게 돌보일 때 더 빨리 피어난다는 걸 느껴본 적 있나요? 누군가가 말을 걸어주고 주에 깊게 물을 주고 잔잔한 음악을 틀어줄 때 꽃은 반응합니다. 더 아름답고 더 강하고 더 생기 있게 자랍니다. 그 이유는 우주의 모든 것이 진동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의도에 반응합니다. 아무리 조용해 보여도 모두 느낍니다. 이제 그 반대를 떠올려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양 부족이 아니라 거친 말의 과잉으로 병들고 있을까요? 사람을 아프게 하고 스스로를 깎아내리고 존재를 지워버리는 말들. 때로는 단 한 문장의 상처가 누군가의 마음에 수년간 박혀 병이 되고 슬픔이 되고 결핍이 됩니다. 진실은 이것입니다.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현실이 되기 전에 모든 것은 에너지, 감정, 생각을 통해 옵니다. 그리고 물은 이 사랑을 몸에 전달하는 가장 빠르고 가장 순수하며 가장 접근하기 쉬운 통로입니다. 당신 안으로 들어오는 물이 바뀌면 당신 몸이 받는 메시지도 바뀝니다. 당신의 영혼이 받는 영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 빛의 언어로 축복된 물은 단순한 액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코드입니다. 명령이며 새로운 진동입니다. 이 물이 당신 안을 돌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제는 피어나도 괜찮아. 이제는 치유의 시간이야. 이제 나는 더 가볍고 건강하고 풍요롭게 살아가도록 나 자신에게 허락할게. 그래서 이 의식이 아무리 단순해 보이더라도 그렇게나 강력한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변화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부터 모든 것이 가능해집니다. 지금까지 들은 모든 말이 당신의 심장을 다르게 뛰게 했다면 소름이 돋았다면, 감정이 움직였다면, 오늘 당장 이 의식을 시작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면 그것을 혼자 간직하지 마세요. 선언하세요. 지금 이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내 물은 이제 기적의 진동을 품고 있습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활성화입니다. 우주가 당신의 준비를, 당신의 개방을, 당신이 결핍의 패턴에서 벗어나 풍요, 사랑, 치유의 진동으로 들어가기로 의식적으로 선택했다는 신호를 받아들이게 하는 호출입니다. 당신이 댓글을 쓰는 그 순간 이 에너지는 뿌리내립니다. 당신이 바라는 삶과 그 삶을 사는 자신과 맺는 하나의 약속이 됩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강력한 건 그 댓글을 읽는 다른 여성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녀들 또한 나도 할 수 있어 라고 느끼게 될 테니까요. 그러니 적어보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기적의 진동을 내기 시작할 때 기적은 실현되기 시작하니까요. 이제 저는 당신에게 아주 특별한 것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극히 일부의 사람들 사이에서만 비밀로 전해지던 선물입니다. 단순한 물질적 성공이 아닌 더 높은 의식 상태를 추구하는 사람들, 바로 그런 이들이 소중히 간직해온 선물입니다. 이 선물은 지구상에서 가장 신비롭고 에너지가 강력한 장소 중 하나인 미국 애리조나 주의 세도나에서 온 것입니다. 세도나는 지구의 에너지가 강하게 느껴지는 에너지 소용돌이 vortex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곳에서 영성과 불을 조화롭게 이룬 영적 백만장자들은 매일 아침 조용하고 단순하지만 매우 깊은 의식을 실천합니다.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 깨닫지 못한 진실을 이해했습니다. 진정한 투자는 재산이 아니라 에너지이고 진동이며 지금 이 순간의 상태라는 것. 그리고 그들이 매일 아침 실천하는 의식은 바로 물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침의 에너지 의도 주입, Infusão Matinal de Intenção Energética 이라 불리는 실천입니다. 오늘 당신도 이 의식을 사랑과 진실, 목적을 담아 집에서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핸드폰을 보기 전에도 누구와 말하기 전에도 집에서 조용한 공간으로 가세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조용한 장소가 좋습니다. 정수되었거나 생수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담은 유리컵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그 컵 아래에 당신 손으로 직접 쓴 일곱 개의 신성한 단어, 감사합니다, 치유, 빛, 사랑, 감사, 해방, 풍요 가 적힌 종이를 놓으세요. 편안히 앉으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잠시 눈을 감고 자신의 내면으로 집중하세요. 그런 다음 두 손으로 컵을 감싸듯 잡고 다음 문장을 의도를 담아 큰 소리로 선언하세요. 나는 이 물을 사랑, 지혜, 풍요로 축복합니다. 이 물을 마실 때 오늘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